그러니까 이게 시계가 다 주인이 있다니까. 자기 맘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게 다가오면 내 거다 생각하고 <laughs> 아니면 욕심을 놓으세요. 욕심 부리다 이렇게 쓸데없는 시계 산다니까. <laughs> 오늘은 제가 그냥 그 올해 제가 샀던 시계를 한번 다 한 번, 저 왜냐면 집에서도 이렇게 다 꺼내놓고 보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 지금 부랴부랴 가져왔는데 막 작년에 산 것도 같이 가져왔어. 그래가지고 올해 산 시계 보면서 어떤 게 잘 샀고 어떤 게 못 샀냐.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진짜 사고 싶어서 샀냐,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그 기회가 와서 어쩔 수 없이 놓치기 싫어서 샀냐, 그거를 보게 되는데 내가 고르면서도 그게 다 느껴지더라고. <laughs> 내가 근데 시계가 이거 더 샀을 것 같은데 이거밖에 안 샀나? 아, 와이프 거는 옵쇼 같은 거 흰판 팬더인가? 그런 거 하나 사고, PatekPhilippe 노틸러스인지 아쿠아노트인지 하나 샀어요. 아, 나는 이게 오래 산 건 줄 알고 가져왔는데, 와, 이거 기억이 안 나, 진짜. 제가 진짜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면 어떤 이슈가 있을 때 그게 뭐 2017년도인지 8년도인지 이런 거를 전혀 감을 못 잡아요, 제가. 딴 사람도 그러나? 그래서 저는 뭐 얘기할 때 한 10년 전 이렇게 얘기해, 보통. <laughs> 아니, 그래서 이것도 착각하고 가져왔어요. 그 시계 얘기하기 전에 제가 신문 보다가 시계 구독 서비스가 나왔대요. 구독 서비스를 한다고 그래서 내가 신기해가지고 가봤어요, 혼자. 그게 어디냐면 압구정 거기 성수대교 남단 사거리 LF. 이제 저는 이제 아무 사전 그거 없이 그냥 들어갔거든요. 들어갔는데 시계가 굉장히 많더라고. 근데 거기에 보니까 한 반은 다 롤렉스. 그 다음에 파텍 있고 오데마피게 있고 브레게나 이런 것도 좀 있었고, 그걸 일단 롤렉스 쪽으로 갔어요. 그랬더니 되게 비싸게 올려놨더라고. 익스플로러 제 생각엔 미착용이겠죠. 2천만 원 올려놨어요. 그리고 그 제 요트마스터 그 실버 있잖아요, 기본 모델. 그게 2천 제가 한 200에 올려놨는데 거기는 막 3천에 올려놓고 그러던데. 연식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시계를 위주로 막 보게 되더라고. 오데마피게 제가 퍼페추얼 캘린더 금통 그게 4억 4천 얼마에 올려놨던데? 그게 원래 1억 2천 얼마에 샀거든요. 그리고 PatekPhilippe 5711 1R이라고 그래서 이제 그게 금통 모델이 제가 몇 년 전에 샀을 때 7천이었는데 4억 5천인가 판매가 이렇게 딱 돼 있더라, 디스플레이가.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이 금액에 팔려요? <laughs> 거기서는 일단 거래가 잘 된대요. 그래서 내가 롤렉스도 이 금액에 팔려요? 그랬더니 팔린다는 거야. 이상하다. 나는 왜 반값에 샀는데도 안 팔리지? <laughs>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제가 산 시계들, 이제 올해 산 시계들 뒤져서 가져왔는데, 지금 보니까 오데마 피게가 제일 많네. 내가 지금 요즘에 이거 많이 차는 게 이것도 오래 샀죠? 파텍 콤비. 이거 거기 갔더니 똑같은 게 있더라고요. 거기 가격 얼마에 붙여놨냐면 2억 7,700? 네, Grand Complication. 이 이름 레퍼런스 넘버가 뭐였지? 어쨌든 얘가 근데 제일 비싸. 올해 산 시계 중에서 얘가 제일 비싸. 이 파텍은 이거 두 개 샀구나. 와이프 거 샀으니까 세 개 샀구나. 그리고 이거는 진짜 충동적으로 샀어요. 파네라이. 근데 내가 지금 생각했을 때는 충동적으로 살 거면 파네라이에서 더 과한 모델도 있거든요. 그걸 샀었어야 되는데 잘 안 차게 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시계를 한번 꺼내면은 바꿔 차기가 되게 거추장스러워요. 다시 꺼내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엔 이것만 꺼내놓으니까 이것만 차니까 이것도 기스 잔뜩 났어. 이거 클로즈업 하면 기스 많이 보일걸요? 아, 근데 포기했어 이제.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니까 올해 산 것 중에서도 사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냥 스포츠 계열 시계들 이런 거, 그다음 이거하고 이런 건 사실은 좀 잘 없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뭐 이것도 사실은 반반인데 너무 비싸서. 그러니까 제가 보통 시계를 1억 전후 정도까지는 뭐 제 마음속에 선에서 허용되는데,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저희 이제 DM 가끔씩 보내주시고 그러면 뭐 뚜르비용 이런 거 막 5억, 4억짜리 이런 거 많이 사시는 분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거기까지는 안 되고, 그래서 요것도 좀 내가 좀 과하지 않았나, 금액적으로. 그래서 진짜 이런 거는 좀 팔고 싶다. <laughs> 이런 세 개. 아, 라이카 시계 샀다. 이거 까먹었다, 이거. 제일 최근에 산 시계인데. 지금 그 라이카 한번 찍고 지금 처음 꺼내는 거거든요. 요거. 당분간 이제 이것 좀 많이 차고 다니려고요. 이걸 까먹었네. 지금 얘나 얘, 얘나 얘보다, 얘네 세 개보다 얘가 더 마음에 들어. 사실은. 올해는 시계를 좀 있는 시계 정리하고 원하는 것 좀 다시 중고로라도 좀 살까 생각 중이에요. 좀 선별해서 사야겠다. <laughs> 진짜. 제가 사는 거는 소개해드리고, 제가 뭐 맨날 사는 것만 할 수는 없으니까 좀 시계에 대한 뉴스나 정보들 좀 빨리 전달해 드리는 걸로. 초반에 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막 한 5년 전, 4년 전에 그냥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가서 살 수 있는 정도, 그런 게 좀 제일 좋았는데 지금 뭐 지났죠 뭐. 근데 저는 시계값이 뭐 resale value가 떨어지더라도 자연스러운 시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시는 분도 신세계 VIP? 그 트리니티 밑에 밑에인가? 밑에 정도인데 다 샀더라고요. 전보를. 스틸은 아니고 전보 가죽 시계로. 그래도 그게 어디야. 그러니까 이게 시계가 다 주인이 있다니까. 자기 맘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게 다가오면 내 거다 생각하고 <laughs> 아니면 욕심을 놓으세요.
욕심 부리다 이렇게 쓸데없는 시계 산다니까. <laughs> 그래서 어쨌든 올해는 좀 다양한 정보 많이 좀 드리려고 노력하고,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나 뭐 구독 안 하신 분들도 좀 같이 참여해 줬으면 좋겠어요. 우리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 자기들 좋아하는 공통점 얘기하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러면 몇 시간이 흐르든 상관없으니까. 그래서 뭐 올해는 그런 자리가 최소한 분기 한 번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안 그러면 뭐 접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지난 한 해 감사드리고, 올해는 뭐 3만을 넘어서 또 3만 넘으면 제가 라이브 방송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때 이제 구독자들 미리 공지해서 나오실 분 있으면 나오셔도 되고, 아니면 저 혼자 해도 되고, 아니면 제가 아는 분들이랑 해도 되고, 한번 3만 넘으면 꼭 할게요.
작년에 하신 것 중에 뭐가 제일 마음에
한 요 정도는 마음에 들어요. 요 정도. 요거, 요거, 요거.
들어요? 세 개는 진짜 잘.
하여튼 요거하고 랑이하고 이거 세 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작년에 샀던 것 중에서. 아니, 올해는 시계고 그리고 시계장을 하나 사야겠어. <laughs> 진짜 이게 뭐예요, 이게 사람들. 그죠? 아니, 시계장을 하나 하든지 뭐 이렇게 진짜 비싼 거 있잖아요. 막 제일 비싼 건 몇 천만 원 할 거나 아마? 워치 와인더랑 같이 돼 있는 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럴싸한 거 좀 하나 사야겠어. 너무 창피하다 이거. 이거 저 쇼핑백 막 옷 사이에 껴서 가졌어요 이거. 올해는 장으로. <laughs>